엄마 친구 아들에 출연하는 아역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강단호의 딸로 출연하고 있는 강연두 역할의 아역 연기도 잘하고 어른스러워서 너무 귀엽네요. 또 배석류 아역으로 나오는 꼬마아이 연기도 너무 잘하고 표정도 살아있죠. 이 두 명의 귀여운 여자아이들 어떤 배우이고 어떤 작품들에 출연을 했는지 알아봤습니다. 우선 강단호의 딸로 출연하고 있는 강연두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본명은 심지유이고 이천십육 년생으로 만 팔 세로 초등학교 이 학년 나이입니다. 어디서 많이 봤다고 생각했는데 천원짜리 변호사, 칠인이 탈출, 칠인이 부활 등에 출연을 했네요. 여기서 잠깐! 천원짜리 변호사에서 백마리 역할을 했고 정모음으로 출연 중인 배우 김지은과 같이 출연을 했네요. 엄마친구아들에서 다시 만났네요. 아역 배우가 많지 않아서 겹치나 봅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역할이 칠인의 탈출에서 매튜리와 한모네의 친딸 노안나 역할입니다. 소름 끼치는 연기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요. 여기서 연기력을 인정받아 여러 작품에 출연 중이네요. 엄마 친구 아들에서는 강단호의 딸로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크롭서클 찾고 있어요.
크롭서클이면은 외계인이 남긴 흔적?
네.
너 외계인을 믿어? 언니던데!
근데 외계인 믿어요.
첫 출연부터 외계인의 흔적인 크롭서클을 찾으면서 사 차원의 세계를 보여주고 정모음이 이 모습에 반하게 되면서 친해지고 싶다고 합니다. 이때는 강단호 딸이라는 것을 몰랐고 이후 연두가 아파서 일일구에 신고를 하면서 강단호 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직 큰 역할을 하지 않고 있지만 강단호와 정모음 사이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네요. 연두의 엄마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데 강단호는 그냥 멀리 있다며 답변을 피하는 모습을 보였고 뭔가 숨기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정말 강단호의 친딸이 맞을까요? 강단호의 극중 성격을 봐서는 사회부 기자로 어려운 사람을 잘 도와주며 정의감이 불타오르는 걸로 봐서 사연이 많은 아이를 입양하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또한 외계인의 존재를 믿고 있고 인생 이 회차처럼 너무 어른스러운 말투로 사실 강연두는 외계인의 딸이 아닐까요? 부모님의 흔적인 크롭서클을 찾아 헤매는 게 아닐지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정모음이 소방대원으로 응급환자를 구하는 모습에 반해서 앞으로 좋은 관계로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배석류 아역으로 출연 중인 오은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소개한 심지유보다 귀여운 외모로 오은서가 요즘 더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이천십칠 년생으로 초등학교 일 학년 나이입니다.
앞서 심지유보다 한 살 어리네요. 이런 인기에 시월 구일 방영되는 조립식 가족에서도 아역으로 출연 예정입니다. 이렇게 어린데 머리카락이 이렇게 길 수 있나요? 검은 생머리가 매력적이네요. 웃으면 나오는 보조개도 너무 이쁘네요. 심지유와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일 년 슬기로운 의사생활이에서 단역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만 여섯 개 드라마에 출연을 하면서 인기를 실감하게 합니다. 배석류의 지금 성격과 비슷하게 말괄량이 같은 성격으로 어릴 때부터 최승효를 무지막지하게 괴롭힌 것으로 보입니다.
여느 때처럼 신나게 놀다가 집으로 뛰어왔는데
얘, 너 이름이 뭐니?
키는
자기는 잘 보살펴주고 놀이에도 참여를 시켜줬다고 하는데 이후에 승효가 자기 먹기 싫은 반찬은 나 다 주고 동네에서도 깍두기로 데리고 다녔고 승효가 모아두었던 저금통도 털었다고 전혀 반대로 얘기를 합니다. 누구 말이 맞는 것 같나요? 제 생각에는 승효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배석류의 행동으로 보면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승효 아역으로 출연하는 남자아이는 넷플릭스 드라마 아무도 없는 숲속에 출연 중이네요. 인스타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 귀여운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네요. 아빠랑 떡볶이를 만드는 모습으로 어릴 때부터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는 걸 보여주고 있고
맛있어?
맛있어? 목소리가 너무 귀엽네요. 지금은 좀 컸는데 드라마 촬영 시기에는 조금 어려 보이네요. 앞으로도 석류와 승효의 과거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은 출연이 예상이 되네요. 더 이상 과거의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없어 출연이 없을 수도 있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 어린 석류의 오은서보다 현재 시대의 연두가 더 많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외계인으로서 얼마나 역할을 많이 할지도 기대가 되네요. 앞으로 미래가 촉망한 엄마친구아들 두 아역 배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